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근로소득 연말정산 입력 사용자 메뉴의 세액공제 탭의 입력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보험료 세액공제는 근로자 본인 및 기본공제 대상자를 피보험자로 하는 보장성 보험의 보험료 납입금을 입력합니다. 추가 버튼으로 라인을 추가한 후 기본공제 대상자를 선택하고 자료 구분을 선택한 후 대상 금액을 입력합니다. 다음은 의료비 세액공제입니다. 총 급여의 삼 퍼센트를 초과하여 지출한 의료비 금액에 대해서 세액공제가 가능합니다. 좌측 리스트에서 의료비 항목을 선택하면 의료비 지급 명세 탭으로 이동되며 의료비 지급 명세 탭에서 추가 버튼으로 라인을 추가한 후 공제 대상자의 자료 구분, 의료증빙 코드, 상호와 사업자 등록번호를 입력하고 의료비 구분을 선택한 후 건수와 금액을 입력합니다. 의료증빙 코드가 일 국세청장 제공일 때는 사업자 등록번호와 상호와 건수가 기재 항목이 아니어서 입력하지 않아도 됩니다. 미숙아 선천성 이상아를 위해 지출한 의료비, 난임 시술비의 공제율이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로 일반 의료비의 공제율과 다르고 산정특례자의 경우에는 공제 한도가 없기 때문에 해당 항목을 선택하는 체크 항목을 맞게 입력해 주셔야 공제 금액이 정확하게 계산되며 간소화 피디에프에는 미숙아, 선천성 이상아를 위하여 지출한 의료비, 난임시술 해당 여부, 건강보험 특례 여부 등의 정보는 개인정보라서 포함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근로자 본인이 판단하여 체크해 주셔야 합니다. 다음은 교육비 세액공제 항목입니다. 마찬가지로 상단의 추가 버튼으로 라인을 추가한 후 성명에서 해당되는 부양가족을 선택하고 교육비 종류와 자료 구분, 대상 금액을 입력합니다.
다음은 교육비 세액공제 항목입니다. 마찬가지로 상단의 추가 버튼으로 라인을 추가한 후 성명에서 해당되는 부양가족을 선택하고 교육비 종류와 자료 구분, 대상 금액을 입력합니다. 다음은 기부금 세액공제입니다. 기부금 금액란을 클릭하면 의료비 공제처럼 기부금 명세 탭으로 이동됩니다. 기부금 공제 금액이 일 원이라도 있는 경우 기부금 명세서를 작성해야 합니다. 상단은 해당 연도 기부 명세를 입력하는 란으로 추가 버튼으로 라인을 추가한 후 자료 구분을 선택하고 코드에서 기부금 유형을 선택하고 기부 구분과 기부 내용을 입력하고 상호와 사업자 등록번호를 입력하고 기부자에서 부양가족 입력에 입력된 가족 중에 해당되는 가족을 선택한 후 건수와 공제 대상 기부금액을 입력합니다. 기부장려금 신청 금액에 입력할 경우 구분 코드별 기부금 총액 탭의 공제 제외 기부금, 기부장려금 신청 금액으로 반영됩니다. 정치자금 기부금과 올해 신설된 고향사랑 기부금의 경우 십만 원 이하의 경우에는 백십 분의 백의 공제율이 적용되고 십만 원 초과분은 십오 퍼센트의 공제율이 적용되며 정산명세에서도 분리되어 표시됩니다.
기부 유형이 이십 번 정치자금, 사십이 번 우리사주 기부금, 사십삼 번 고향사랑 기부금일 경우에는 기부자 본인만 선택 가능하기 때문에 기부 유형을 해당 코드를 선택 시 기부자의 본인 정보가 반영됩니다. 올해부터 노동조합비 기부금이 있을 경우 노동조합비 명세를 근로소득 지급 명세에 포함하여 작성, 제출해야 하기 때문에 상단에 노조회비 명세 버튼을 클릭하여 추가 버튼으로 관련 정보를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해당 연도 기부 명세 작성이 완료되었다면 저장한 후 우측 상단의 조정 명세 반영 버튼을 클릭하여 기부금 조정 명세로 반영합니다. 버튼을 클릭하면 당해 연도 기부금과 전년도 이월 기부금 체크박스가 있고 전년도 이월 기부금에 체크하는 경우에는 이알피 텐으로 이천이십이 년도 연말정산을 했고 이월 기부금이 있고 마감이 되어 있는 경우라면 반영할 수 있습니다. 기부금 조정 명세를 수기로 작성했다면 기부금 조정 명세 반영 시 수기 입력한 기존 내역은 살아, 삭제되고 반영되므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공제 대상 금액까지 적용되며 연말정산 마감 시 해당 연도 공제금액, 소멸금액, 이월금액, 실세 공제금액까지 자동으로 계산되어 적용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근로소득 연말정산 입력 사용자 메뉴의 세액공제 중 보험료, 의료비, 교육비, 기부금 세액공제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연금 계좌 세액공제, 세액감면, 기타 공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